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어, 뭐, 조소영티비입니다. 근데, 이번에 파브르 삼 세로 바꾸는, 네, 파브르 삼 세입니다. 근데. 네, 오늘은, 뭐, 인공, 뭐, 먹이접시 만들어줄 거예요. 뭐, 나무로 만들어주면 더 좋지만, 뭐, 대리석, 뭐, 비쌀 것 같아서 직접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쓰는 레고로, 대, 레고로 만들 건데 저는 뭐 대로 안 쓰는 레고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장소로 이동해 봅시다. 파브르 삼 세 화면 조정 중. 뽀. 자, 네, 그럼 이제 뭔가 달라지신 거, 달라진 것 같죠? 네, 여기가 바로 장소입니다. 네, 준비물은 안 쓰는 레고통, 안 쓰는 레고통, 그리고 곤충 젤리, 음? 그리고 손입니다. 음? 손을 절단해버린다는 것인가? 아니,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 오, 자, 그럼 일단 만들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아, 일단 여기는 아, 진짜 아프다. 일단 여기는 이물질부터 제거했습니다. 자, 두 번째 안 나오게, 아, 아, 하, 아, 뭐지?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어요. 에, 뭐 제대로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또 다른 걸로 실험해 보겠습니다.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이건가 아니고, 이건가 아니고. 결국 찾아 헤, 결국 찾아 헤매는 파브르, 파브르 삼 세. 네, 헤매다 보니 겨우 찾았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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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대판. 자, 그럼 이제 또 다른 장비도 할 거예요. 잠깐만, 이거 맞나? 아, 맞다! 와! 와, 이거, 이게 단방에 맞습니다.
와, 알갱이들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난 이물질도 제거, 제거하겠습니다. 잠깐. 근데 이거를? 아, 생각났다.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 짠! 이물질이 제거됩니다. 어떠십니까? 자, 사실 방금 영상을 멈춘 거거든요? 자, 둘째. 이거 붙여줍니다. 뭐 맞으니까 이런 걸로 할게요. 그리고 가운데 제석이 맞나? 맞나? 맞습니다. 자, 그럼 또 이어서 만들도록 할게요. 잠시 후. 잠시. 자, 이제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만나볼게요.
높이에는 아직 안 맞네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십시오. 잠, 잠시 후.